중요한 게 우리가 셰프님의 어머님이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요리를 잘하실
그렇죠.
잘, 어, 맞아요.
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.
네.
어떻습니까, 어머니?
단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희 어머님이 식당을 한 십이 년 정도 운영을 하셨습니다.
아, 그러면 뭐, 에이, 이거는 십이 년이요, 십이 년.
뭐야. 네, 네. 그것도 한식당을 운영을 하셨었고 아. 음식을 늘 하는 집안이었어요. 집에서 뭐 간장, 고추장, 된장,
아,
다 아시는구나.
술, 식초 이런 것까지 다 담그실 정도로 음식에 일가견이 있으셨던 분들이에요. 그래서
그러면 원일 셰프님의 최고의 요리 스승이 어머님이신 거예요?
맞습니다.
아니야, 아니야.
그 스승님이 저희 외할머니셨고 그렇습니다. 저희 지금 외할머니 돌아가셨거든요. 근데 외할머니 손, 저희 어머니 손, 제 손 모양이 똑같아요. 네, 손 모양이
아, 손맛이라고 그러잖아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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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손 모양이 비슷해.
오, 어머.
저는 이제 남자여서 조금 더.
오, 어머니, 진짜예요?
오, 신기하다.
와, 너무 신기하다. 디엔에이를 그러면 우리 이원일 셰프가 물려받은 거네요, 부모님의.